지금부터 성찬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로나 기간이지만 영상으로 성찬 예식을 진행할 수 있게 됨이 감사가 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죄인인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로 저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찬 예식은 예수님의 죄 용서의 은총을 누리게 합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우리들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내어주시고 피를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는 이제 깨끗하게 씻겨졌습니다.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놀랍고 위대한 기쁨인 것입니다. 또한 성찬예식은 예수님과 나와의 새 언약을 굳건하게 맺어가는 시간입니다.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예수님은 죄로부터 구원받은 우리들과 새로운 언약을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를, 이웃을 더 사랑하기를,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내어드리기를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분병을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마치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찢어 내어듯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몸을 내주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분병을 할 때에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떡을 손으로 드시고 우리 함께 찬송가 백사십사 장 일 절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우리 함께 떡을 먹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찬송가 백사십사 장 삼 절 찬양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우리 함께 잔을 들겠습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우리 함께 마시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시시때때로 찾아오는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시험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들의 믿음을 지켜가기를 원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기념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구속하여 주신 그 크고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을 기념하며 오늘 이 시간 성찬 예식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우리 주님을 늘 가까이 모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주님의 기쁨이 되는 믿음의 자녀들로 저희들이 살아가기를 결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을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